안녕하세요. 많이 추우시죠? 그렇지만 흙을 살짝 걷어보면 그 아래쪽으로 봄이 오고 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마을에서 가까운 경남 진주시 지수면에 있는 부자마을 승산마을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승산. 이 마을은 한 육백 년 정도 되는 역사와 전통을 지닌 그런 마을로 지금 화면 오른쪽으로는 방어산이 있고요. 그리고 화면에 맨 처음에 지나갔는데 북쪽 편으로는 남강이 휘감아 흐르는 그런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마을입니다. 마을 내 일부 고가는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고요. 또 일부 가옥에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영상에 담아보았답니다. 이 마을이 부자마을로 된 이유는 이 마을에 우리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우리나라를 아주 일으켜 세웠던 경제적인 그런 유명한 분들, 한국의 백 대 재벌 중 삼십여 명을 배출한 그런 기업가 정신의 성지가 있는 지수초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그 지수초등학교와 함께 마을 전체가 아주 이 상서로운 기운이라 할까요? 그런 기가 넘친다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유명한 분들 중에는 삼성 이병철 회장을 비롯하여 엘지 구인회 회장, 지에스 허만정 선생 등의 어떤 흔적과 그리고 그분들이 자랐던 그런 모습들, 그런 것을 여기저기에서 볼 수 있는 곳이어서 이 마을이 부자 마을로 불리고 있고 연중 사람들이 찾는 그런 마을입니다. 여기 승산마을에 가시면 꼭 들려보아야 될 곳, 지신정 허준 선생의 생가가 있어요. 그리고 엘지 구인회 회장의 생가도 있고요. 그리고 엘지그룹의 공동 창업주인 지에스그룹의 시조 허만정 선생의 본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이병철 회장의 누님 댁인 허순구 생가도 있고요. 그리고 효주원이라는 그런 엘지, 죄송합니다. 지에스그룹 창업주인 그 허만정 선생의 호를 따서 만든 공원도 있습니다.
이 마을을 제가 소개드리려는 이유는 겨울이라서 춥지만 그래도 햇살이 비치는 시간에 우리 지역은 상당히 따뜻해요. 마을길을 걷기에 너무 좋은 곳이란 뜻입니다. 시골 마을치고는 정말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보도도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마을 전체가 한 덩어리로 어디 하나 빼놓을 곳 없이 다 볼 곳이라는 뜻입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마을 길이라든지 제방 같은 것이 아주 깔끔하게 정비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옥들도 대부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 사계절 주차할 곳도 충분하고요. 언제 어디서 누구랑 같이 가도 이야기를 나누면서 구경하면서 마을길을 걸을 수 있는 그런 곳이어서 제가 소개드려 봅니다. 제가 이 인근 마을에 전원주택을 짓고 살게 되면서 어, 이 마을을 가고 나서부터 아, 나도 이 마을에 살았으면 이 마을에 살걸, 그랬으면 좋았겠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을이 아주 잘 정비되고 그리고 잘 보존되고 있는 그런 마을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엘지가, 지에스가 그리고 삼성가와 관련된 그 생가들이 잘 보존되어 있고요. 지금도 많이 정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답니다. 이 성산마을은 멀리서 오시면 고속도로 지수 아이씨로 나오시면 아이씨 나와서 오른쪽으로 돌면 바로 그 마을이 있기 때문에 멀리서도 고속도로를 타고 오시기에 참 좋고요. 그리고 연결해서 경상남도 수목원하고 같이 연계되어 지어 오시면 또 하루 충분히 나들이 할 그런 곳으로 적당하리라고 봅니다. 이 마을 저 지금 화면으로 보이는 안쪽에 옛 그 지수 초등학교도 있고요. 그런데 거기에 기업가 정신관 같은 것은 제가 이 편에서 소개드려 보려고 합니다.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마을 모습만 보여드리려고요. 지금 화면에 나온 것이 효주공원의 모습입니다. 어, 보이시죠? 마을의 담들이 참 예쁘게 깔끔하게 정비가 되어 있어요. 어, 사계절 사진 찍어도 사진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 마을에서 특히 기와담을 되게 좋아합니다. 담장도 좋고 또 자세히 보시면 오래된 기와 지붕 위에 음, 와송 같은 것도 많이 있는 곳이 있어요.
여기 각 가구마다 이렇게 팻말을 잘 해서 누구의 집 있는지 그런 것도 그냥 설명과 함께 알 수 있고 이렇게 담 너머로 다 볼 수 있는 그런 곳이랍니다. 구경 오시면 아, 나도 <laughs> 이 좋은 길을 받아서 그래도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부자가 되면 좋겠다, 부자의 길을 갖고 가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오시면 편하게 이렇게 마을을 한 바퀴 도실 거라 생각합니다. 마을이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 도는데 충분히 연세 드신 분들도 웬만하면 돌 수 있습니다. 마을길도 경사진 데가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 소개드릴 지금 화면에 나온 곳이 지수의 금강산이란 곳이에요. 이곳, 이곳은 꼭 제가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은데 잘못하면 놓칠 수 있도록 저 안쪽에 있거든요. 마을 집 앞에도 이렇게 이쁘게 대문을 해놓은 곳도 있답니다. 여기가 마을 뒤쪽 들판인데요. 어, 뒤쪽에서 바라봐도 참 멋진, 참 기운이 좋은 그런 동네. 그리고 마을길 사이에서도 참 어, 이런 동네가 있었구나 하고 충분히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시간 나시면 또 진주 인근에 오시는 길이 있으면 경상남도 수목원하고 묶어서 진주 지수의 승산마을, 부자마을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이 마을의 모습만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기업가 정신관, 그리고 이 삼성, 엘지, 지에스 관련 이분들이, 창업주 관련 분들이 어, 어렸을 때 다녔던 학교도 있고요. 그 학교에 그분들이 함께 고사리 손으로 흙을 덮어서 심었다는 부자 소나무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 많이 볼거리 있으니까요. 기회 되면 한번 보러 오세요. 어, 날씨가 춥지만 우리 여기 이 진주 지역은 해만 나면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그런 날씨랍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꼼지꼼지바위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